주문한 이티에프가 메뉴에 없어도 가능하면 만든다는 게 나의 영업 방침이다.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부터 최근 핫한 에이아이 전력, 월배당 이티에프까지. 투자자들이 원하면 이티에프를 만드는 이곳을 사람들은 인사이드 이티에프 식당이라 부르지. 그래서 손님이 오냐고? 마스터윤! 그게 꽤 많이 와. 단골윤, 오늘은 어떤 이티에프를 원해요? 어, 메뉴판에 없는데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걱정 말고 어디 한번 얘기해봐요. 아, 이제 단기 투자는 지쳤어요. 배당 성장주에 투자를 하면서 변동성 장세에서도 마음 편한 장기 투자를 하고 싶어요. 저는 또 욕심이 많아서 월 일 회 월배당으로는 부족하거든요. 월 이 회로는 만들고 싶은데 기존 월배당 이티에프는 다 지급 기준일이 월 말이더라고요. 월중 배당 상품이면 기존 월말 배당 이티에프와 같이 해서 월에 두 번 배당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월중 배당 상품은 없겠죠? 음, 잠시만 기다려봐요. 단골윤이 원하는 걸 다 넣었으니까 어떤지 한번 봐요. 와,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 안녕하세요. 인사이드 이티에프의 박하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규 상장 이티에프는 앞서 보신 대로 배당 성장주에 투자를 하면서 월중 배당이 가능한 상품인데요. 바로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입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는 미국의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를 하여 배당금과 지수의 성장을 추구하는 지수를 말하는데요. 단순히 고배당으로 선별한 것이 아니라 배당의 지속성과 성장성, 배당 수익률은 물론 재무 안정성 등 펀더멘털까지 고려하는데요. 한마디로 십 년 연속 배당하고 배당을 늘려가는 미국의 우량 기업 백 개 종목에 투자를 하는 거죠. 무엇보다 궁금해하실 건 배당 수익률이 아닐까 싶은데요. 최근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의 십 년 연간 배당 수익률을 보면 평균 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 우량주 가격 흐름에 참여를 하면서 인컴을 통해 변동성을 대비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이어지는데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는 미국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 대비 하락장에서는 낙폭을 줄이고 상승장은 따라가는 성과를 보이면서 장기 투자에 적합한 상품입니다. 그리고 섹터 비중을 최대 이십오 퍼센트로 제한해서 특정 섹터 쏠림을 방지하며 보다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구성이 가능한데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 상위 열 종목만 살펴봐도 꾸준히 배당 성장을 늘려온 기업에 투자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금융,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등 다양한 섹터의 백 개 기업에 골고루 분산되어 테크 중심의 지수들과 차별화를 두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로 인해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구축했습니다.
이렇게 미국 우량 배당 성장주로 마음 편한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 말고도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의 강점은 또 있는데요. 바로 매월 중순 배당금 지급을 추구하는 상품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에스씨에이치디가 뭘까요? 슈드라고 불리는 에스씨에이치디는 미국에 상장된 대표적인 배당 성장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십일 년 상장되어 이십 년 이상 된 역사가 매우 긴 이티에프로 배당금을 지급하는 미국 주식 백 개의 시가총액 지수를 추종하며 국내 투자자들에게도 꾸준히 사랑을 받는 상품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국내 투자자 미국 주식 순매수 일 위를 기록했으며 미국 상장 이후 지속 성장하면서 현재 순자산 칠십사조 원으로 무려 육백삼 배 증가했다는 사실이 동일한 기초지수를 사용하고 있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의 우수함을 간접적으로 증명하죠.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는 매월 중순 배당금 지급을 추구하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 추종 이티에프로 기존 월말 배당 이티에프와 함께 활용을 한다면 지급 기준일이 매월 십오 일과 월말로 월 이 회 격주 배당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고요. 재투자와 같은 다양한 분배금 활용 전략도 가능합니다. 투자 트렌드로 자리 잡은 월배당 이티에프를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해보고 싶은 투자자라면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주목해보시길 바랍니다. 매월 중순 배당을 받고 미국 우량 배당 성장주 백 개 종목에 투자를 하면서 변동성 장세에서도 배당 수익으로 하락장에서 낙폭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서 장기 투자에 적합한 상품이라니! 섹터 분산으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구성도 가능! 역시 마스터윤, 이티에프계의 손맛으로 유명한 이유가 다 있다니까요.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제가 원하는 모든 걸 넣었네요. 그런데, 그런데 이거 수수료 얼마예요? 장기 투자하기 좋은 상품이라 비싸면 안 되는데. 아이, 난 또 뭐라고. 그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낮은 총 보수로 일억 원을 투자해도 연수수료가 만 원이 안 되니까. 와, 어떡해요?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는 국내 상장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 추종 이티에프 중 낮은 총보수를 자랑합니다. 연 영 점 영영구구 퍼센트의 총보수 상품으로 해외 슈드의 연간 총보수 영 점 영육 퍼센트와 비교해도 더 저렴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총보수 연 영 점 영영구구 퍼센트로 일억 원 투자 시 총보수가 연간 단돈 구천구백 원, 연 만 원이 안 되는 낮은 수수료로 미국 우량 배당 성장주 장기 투자에 매우 적합합니다. 그리고 아이에스에이와 같은 절세 계좌에서 투자 시엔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절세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아이에스에이에서 투자를 한다면 월 배당금 등 순수익 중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백만 원 초과분부터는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되어 종합소득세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월 배당금 재투자 효과 극대화를 기대할 수도 있겠죠. 여기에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투자하면 좋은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미국 개별 주식, 해외 상장 이티에프에는 투자가 불가하다는 아이에스에이의 단점을 보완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통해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간편하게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거죠. 오늘은 배당의 대명사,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배당을 꾸준히 늘리는 기업에 투자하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라면 불안한 장세에서도 믿을 수 있지 않을까요? 마음 편하게 배당받으며 장기 투자하고 싶은 분들에게 오늘의 이티에프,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추천드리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편에는 더 알차고 유용한 이티에프로 다시 만나요. 안녕!